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전문 유튜버가 아니지만 그래도 좀 두 번째 하는 것이라서 그런지 좀 더 능숙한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럼 한번 으쌰으쌰 힘을 내서 진행해 볼까요?
네. 오늘은 어떤 주제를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오늘은 바로 거주자의 해외 부동산과 세금 관련한 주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선 해외 부동산과 관련한 세금 문제는 해외 부동산을 취득하고 보유하고 처분할 때를 나눠서 생각해 봐야 하겠네요. 먼저 해외 부동산을 취득할 때 내야 하는 세금이 있을까요?
네, 해외 부동산을 본인의 자금으로 취득할 때 국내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은 없습니다. 그러나 부모 등 친족을 포함하여 타인으로부터 자금을 증여받아서 해외 부동산을 취득한 경우에는 취득자금을 증여받은 때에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따라서 증여세를 신고하고 납부해야 합니다.
그럼 미성년자가 해외 부동산을 취득한 경우는 증여세를 내야 할 수도 있겠네요. 정말 부러운 분이네요. <laughs>
세법에서는 직업, 연령, 소득 및 재산 상태 등으로 보아 자력으로 재산을 취득하였다고 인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그 재산의 취득자금을 취득자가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하여 증여세가 부과됩니다.
여기서 잠깐. 국내 거주자가 비거주자에게 해외 부동산 등 국외에 있는 재산을 증여한 경우에는 국제조세 조정에 관한 법률에 의해 증여자가 증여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럼 해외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 국내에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있나요?
거주자가 물건별 취득가액 2억 원 이상 해외 부동산을 취득한 경우에는 다음 연도 6월 말까지 해외 부동산 취득, 투자 운용 및 처분 명세서, 해외 부동산 취득계약서, 등기부 등본 등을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제출하여야 하며, 해외 부동산을 개인 사업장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해외 영업소 설치 현황표도 함께 제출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해외 부동산 취득의 신고 수리는 외국환 거래은행 한 곳만을 지정하여 거래해야 하며 사후관리도 지정거래 외국환 은행을 통해서만 해야 됩니다. 취득 자금 송금 후 3개월 이내에 지정거래 외국환 은행에 취득 보고서를 제출해야 하고요. 구체적인 절차는 해당 지정거래 외국환 은행에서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해외 부동산 보유 단계로 넘어갈까요? 만약에 해외 주거용 주택을 취득하고 실제로 그 주택에 거주해서 임대소득이 발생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국세청에 신고해야 할 세금 항목은 없는 거죠?
네, 맞아요. 다만 거주자의 주택 임대소득 과세 대상 여부 판정을 위한 부부합산 주택수를 계산할 때는 해외주택을 포함해서 계산합니다.
그러면 해외 주택을 임대해서 발생한 임대소득은 종합소득세를 신고해야 하는 거죠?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2019년 귀속부터는 주택 임대 수익 금액 2천만 원 이하인 분들에 대해서도 전면 과세가 시행되었는데요. 거주자와 비거주자 모두 과세 대상은 1주택일 경우 기준시가가 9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의 월세 임대 수입, 2주택일 경우 모든 월세 수입, 3주택 이상일 경우 모든 월세 수입과 비소형 주택을 3채 이상 보유하고 보증금 전세금 합계 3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간주 임대료입니다. 여기서 주택수는 소유 주택수이고요. 부부 합산으로 계산됩니다.
유의하실 점은 해외 주택의 경우 규모나 수에 관계없이 임대소득이 있으면 월세는 과세 대상이라는 겁니다.
비거주자는 국내 원천 소득에 대해서만 소득세 납세 의무를 지므로 거주자와 달리 국외 소재 주택의 임대소득은 과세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거주자분이 한국에 한 채, 외국에 두 채의 주택을 갖고 계신 경우 국내 임대소득 계산 시에는 1주택에 해당하시게 되는 겁니다.
거주자가 해외의 주택을 포함하여 상가, 기타 건물, 토지 등을 임대하고 임대소득이 발생한 경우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기간인 다음 연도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하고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한 해에 6월 말까지 해외 부동산 취득, 투자 운용 및 처분 명세서를 제출하여야 하며 해외 부동산을 개입 사업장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해외 영업소 설치 현황표도 함께 제출하여야 합니다.
외국 납부 세액공제를 신청할 경우 외국에 신고한 소득세 신고증빙을 첨부하면 되고요. 오늘은 뭔가 더 똑똑해지고 있는 기분입니다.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해외 부동산 처분할 때만 남았습니다. 힘내서 조금만 더 달려봅시다.
네. 해외주택 양도일까지 계속 5년 이상 국내에 주소 또는 거소를 둔 국내 거주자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해외 부동산은 1세대 1주택 비과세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장기 보유 특별공제도 적용되지 않고 다주택자 중과세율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해외 주거용 주택을 구입하여 가족의 일부 혹은 일시적으로 가족 전체가 실제로 거주하다가 귀국한 경우에도 이 조건에 해당한다면 양도세를 내야 하는 거죠.
네, 해외 부동산을 양도한 경우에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2개월 이내에 관할 세무서에 양도소득세 예정신고를 해야 하며 동일 연도에 부동산을 여러 건 양도한 경우 각 물건별로 예정신고하고 다음해 5월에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양도소득세를 확정신고하고 납부하셔야 합니다.
예정신고, 확정신고, 그리고 납부를 하시지 않은 경우에는 무신고 가산세와 납부지연 가산세를 부담하셔야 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해외 부동산을 처분한 경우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납부와는 별개로 해외 부동산 취득 투자 운용 및 처분 명세서와 해외 영업소 설치 현황표를 다음 해 6월까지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제출하여야 하는데요.
계속 언급되고 있는 이 두 가지 서식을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국세청 홈페이지 국세신고 안내, 종합소득세, 주요 서식을 클릭하시고 여기 검색어 창에 해외라고 검색하시면 해당 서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민 씨, 해외 부동산이 소재하고 있는 국가에 양도소득세를 신고하고 납부했는데도 또 우리나라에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부동산 소재지국에 세금을 납부하였더라도 우리나라 거주자라면 우리나라 세법에 따라서 신고해야 하는 겁니다. 다만 외국에 납부한 세금은 세액공제를 받거나 필요경비에 산입하는 방법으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